전체 부피가 3분의 76파이 세제곱인데 여기 보니까 높이 부분은 밑면의 반지름보다 높이는 반지름보다 3cm가 더 길대요. 그러면 자, 반지름의 길이를 구하라니까 여기 반지름을 뭐로? R로 두면 높이는 반지름보다 3이 더 길다니까 R 플러스 3이에요. 이럴 때 전체 부피가 3분의 76파이라니까 부피 어떻게 구하나? 자, 밑에 있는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R제곱 R 플러스 3이고요. 더하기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의 세제곱이야. 근데 반이니까 2분의 1. 한 개 얼마다? 3분의 76파이가 돼요. 그 다음은 뭐 알아서 계산하면 되겠지. 자, 약분을 할게요. 그 다음에 양쪽에 파이로 나누고 3을 곱하면 3의 r세제곱 플러스 3r제곱 3이 날아가니까 얼마? 2r의 세제곱 다음은 는 76. 자, 그러면 이게 넘어가면 5r의 세제곱 플러스 9r제곱 빼기 76은 0이에요. 이 방정식의 해를 구해야 된다고. 이제 3차 방정식 푸는 문제니까 지금 뭐 하고 있어? 뭘 집어넣으면 될까를 고민하고 있어요. 설마 5분의 얼마를 넣는 건 아니겠지. 자, 믿음을 갖고 2 넣으면 2 넣으면 될까? R에 2 넣으면 어떻게 돼? 2 넣으면 8, 5, 40, 2 넣으면 4, 9, 36, 5 됐네. 그러니까 얘는 R-2에 5R제곱 조립제법 쓰면 되는데 더하기 19R 그 다음에 더하기 3, 8, 2, 2, 8, 2, 16 이렇게 되네. 자, 이렇게 되고 잘 보면 여기 허근을 가져야 될 거야. 판별띠를 쓰면 19제곱 빼기 4 곱하기 5 곱하기 38이니까 얘는 19로 묶어내면 19 빼기 4 곱하기 5 곱하기 19니까 2잖아. 얘가 음수인 건 분명하죠. 그러므로 R은 2가 나온다. 끝. 자, 표현하고 계산하면 되니까 그렇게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.